2013 대학 수시 입학 특별방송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이번에 만나볼 대학은요, 지역 특성화 교육, 신산업 창출 교육 등으로 이름난 대학이죠.
네, 바로 동서대학교인데요.
네.
하강진 입시관리처장 모시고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동서대학교 하면은 일단 이미지가 굉장히 활기찬 이미지가 떠올라요. 어떤 대학인지 먼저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동서대학교는 기독교적 인성을 갖춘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1992년에 개교한 젊은 대학으로 올해 개교 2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개교 초부터 대학의 특성화를 일관되게 추진해오고 있고 우리나라 대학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는 선진대학으로 부단히 노력하고 있으며 세계화에 앞선 대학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장제욱 총장님이 주창하시는 BDAD, 즉 Before 동서, After 동서 정책을 전 교직원이 합심해서 강력히 실천함으로써 비약적인 성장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입학 전에 비해서 확연히 달라진 자녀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교사가 인정하고 학부모가 선택하고 학생이 만족하는 대학, 바로 동서대학교입니다.
네, 최근 몇 년간 새로운 학과가 신설되면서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네.
어떤 학과가 있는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예, 매년 영화, 영상, IT, 컨텐츠 디자인 분야 등 특성화 학과가 인기가 매우 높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 집중 신설된 간호학과, 방사선과, 보건행정학과, 작업치료학과, 임상병리학과, 치위생학과 등 6개 학과에 높은 지원율을 보이고 있고 특히 경찰행정학과는 대학의 경쟁률을 선도하는 대표적인 학과라 하겠습니다.
네. 일단 듣기만 해도 굉장히 학과가 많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백문이 불여일견 아니겠습니까? 일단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진취적이고 미래지향적인 21세기형 대학 동서대학교. 지난 1992년에 개교한 종합대학으로 올해 개교 20주년을 맞았다. 역사는 짧지만 젊고 강한 대학으로 평가받고 있는 동서대학교는 국제화, 특성화, 정보화 등 3대 전략을 기반으로 빠른 성장을 거듭하고 있다. 특히 글로벌 스탠다드 교육을 통해 창의적이고 전문적인 글로벌 인재 양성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
네, 동서대학교는 1992년에 기독교 정신을 가지고 설립된 아주 젊고 그리고 활기찬 그런 대학입니다. 개교 이후에 특성화, 정보화, 국제화 이 세 가지 기치를 가지고 꾸준히 지역에서 성장한 그런 대학입니다. 저희 동서대학교는 창의력 교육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교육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것을 BDAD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Before 동서, After 동서라고 그래서 동서대학교 들어오기 전과 동서대학교를 거쳐간 후에는 완전히 새로운 창의력 인재가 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서대학교는 영화, 영상, IT, 디자인, 콘텐츠 분야에서 두각을 드러내왔다.
특히 임권택 영화예술대학 설립을 계기로 동서대학교가 영화영상 특성화 대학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임권택 영화예술대학은 현장 경험이 풍부하신 임권택 감독님을 위시하여 기획, 제작, 감독, 동시녹음 등 현장에 계신 분들이 교수와 현장 체험 교육을 하셔서 졸업과 동시에 현장 경험을 익힌 학생들이 충무로나 다른 현장에서 직접 일할 수 있는 특화된 교육을 받고 있는 대학입니다.
임권택 영화예술대학은 분야별로 전문가들을 초빙해 현장에서 쌓은 실무 경험을 직접적으로 학생들에게 전수하는 마스터 클래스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다.
엽기적인 그녀를 제작하신 박건서 박장님도 계시고 임권택 감독님도 계시고 후궁을 만드신 김대승 교수님도 계셔서 현장 영화를 바로 접할 수가 있고, 또 그렇기 때문에 졸업을 해가지고 바로 불편함 없이 현장에 투입돼도 바로바로 적응할 수 있는 그런 특화된 교육을 받는 것 같아서 임권택 영화예술대학에 온 걸 잘한 것 같습니다.
한편 지난 2007년에 신설된 보건의료 계열 학부도 대학 발전의 새로운 중심축으로 부상하고 있다. 높은 경쟁률과 취업률을 자랑하며 새로운 유망학과로 떠오르고 있는 보건의료 계열 학부.
2007년에 임상병리학과가 신설되면서 저희가 시작을 했고요. 현재는 보건행정학과, 간호학과, 치위생학과, 방사선학과, 작업치료학과까지 해서 6개의 학과로 구성된 보건의료계열 학부입니다. 본인이 원할 경우에는 졸업 후에 취업이 확실하게 보장이 되는 그런 학과들로 구성된 학부입니다.
저는 학교 지원으로 간호 관련 자격증을 취득하고 어학 공부를 하여 현재에는 서울아산병원에 최종 합격하였습니다.
전망 있는 보건의료 계열 학부를 집중적으로 육성하는 등 유망학과에 대한 투자를 아끼지 않는 동서대학교. 끊임없이 발전하는 무한한 생동력으로 젊은 대학의 면모를 과시하고 있다.
교직원분들이나 학생들 이렇게 인터뷰가 쭉 나왔는데 굉장히 자신감이 넘치고 살아 숨쉬는 무언가를 계속 담고 있다라는 생각, 저만 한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분명히 이 화면을 보면서 나 동서대학교 한번 지원해볼까 이런 수험생도 있을 거란 말이죠. 다음 달 초부터 수시 1차 지원이 시작이 되죠. 일정을 좀 알려주시죠. 어떻게 하면 지원하면 되는지요?
예, 수시 1차 원서 접수는 9월 6일부터 11일까지이고 입학 정원의 66%인 대략 1,800명을 선발합니다.
네.
정원 내로는 인문계고 전형, 교사 추천자 전형, 전문계고 전형 등 7개 전형이 있고 정원 내로는 전문계 동일계 전형, 농어촌 전형 등이 있습니다. 전형별 특징이나 지원 방법에 대해서는 입시 요강이나 대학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특징적인 것은 4, 5개 전형에 중복 지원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모집 단위가 학부인 경우에는 입학과 동시에 100% 전공 선택을 할 수 있고 전과도 보장되고 있습니다.
네.
네.
전형 유형에 따라서 이 성적 반영 방법도 다를 텐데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다른가요?
예, 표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인문계고 전형, 교회담임 목사 추천자 전형은 학생부 60, 면접고사 10, 교사 추천자 전형, 학생부 70, 면접고사 30, 자기 추천자 전형, 학생부 30, 면접고사 40, 추천 요소 30, 전문계고 전형, 전문계고 동일계 전형, 사회배려 대상자 전형, 농어촌 전형은 학생부 100%를 반영합니다. 디자인학부나 디지털 콘텐츠 학부의 실기고사 전형, 입학 사정관제 전형은 반영 요소별 비율이 각각 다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학생부의 학년별 반영 방법은 전 모집 단위에서 1학년 4과목, 2학년 2과목, 3학년 2과목, 총 8과목을 반영합니다. 특징을 보면 학년 학기가 다르면 동일 교과목도 적용이 가능하고 문이과 교차 지원에 따른 감점이 없습니다. 그리고 간호학과만 최저 학력 기준을 적용한다는 사실입니다.
예, 쭉 이렇게 학생부의 반영 비율도 말씀해 주셨고, 또 전형별로 어떻게 뭔가를 반영하는지, 얼마만큼 반영하는지도 말씀을 해 주셨는데, 그냥 보니까 봐도요, 그냥 면접 전형의 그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다면 면접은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요?
예, 교사 추천자 전형, 자기 추천자 전형, 입학사정관제 전형의 경우 면접이 합격의 당락에 영향을 많이 끼칩니다. 그런 만큼 내신 성적이 상대적으로 불리한 학생들은 이들 전형을 적극 지원해 볼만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면접은 사전에 꼼꼼하게 대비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네.
그렇다고 면접을 어렵게만 생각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학과의 지원 동기, 졸업하고 난 뒤에 자기가 취업하고 싶은 분야 등 가장 기본적인 질문이 대부분입니다.
네.
네.
그래서 작년 홈페이지에 게시된 기출문제를 참고해서 사전에 연습을 하게 되면 충분히 만족할 만한 점수를 얻게 될 것입니다.
예, 예.
네. 이렇게 해서 이제 1차 수시 1차 모집에 대해서 쭉 알아봤는데요.
네.
그러면 2차 수시 2차 모집은 따로 이제 실시를 하는 건가요?
예, 수시 2차 모집이 있습니다. 접수는 수능 이후인 11월 12일에서 16일까지 접수를 하게 됩니다. 전 모집 단위에서 입학 정원의 6%인 158명을 선발하고 면접 없이 학생부만으로 100% 선발합니다. 반영 과목은 수시 1학기와 동일합니다. 인문계고 학생만 지원할 수 있고 수시 1차 모집에 지원한 학생들도 응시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예. 수시 지원을 하는 분들은 꼭 2차도 좀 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제가 항상 동서대학교 들을 때 글로벌 대학, 항상 그 앞에 꼭 수식어가 붙거든요. 다른 대학과 차별된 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한마디로 요약하면 세계화 프로그램인 SAP 제도를 들 수 있습니다.
네.
중국에 한 학기 100명, 미국에 한 학기 200명씩을 파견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미국 SAP의 경우에 1년간 현지 캠퍼스에서 공부하는 데 필요한 일체의 경비를 전액 지원하고 왕복 항공료도 함께 제공합니다. 작년에 100명이 다녀왔고 올해도 치열한 선발 과정을 거쳐 선발된 학생들이 다음 달 중순에 출국합니다. 그중에 12명은 성적이 좀 부족하지만 의지 하나만큼은 최상인 학생들을 뽑았습니다. 지금 이들은 현실로 다가온 꿈에 부풀어 있습니다. 이런 다른 대학에서 찾아볼 수 없는 사례라 하겠습니다. 바로 동서대학교가 학생들에게 기회의 통로가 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례라 하겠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외국에서 알차게 수업할 수 있도록 현재 거점 대학을 마련해 두고 있습니다.
네.
미국에는 LA 인근의 호프 국제대학에 우리 동서대학교의 캠퍼스가 있고, 중국에는 무한시 중남재경정법대학 내에 동서대학교의 단독 캠퍼스가 있습니다. 작년 10월에 개교한 중국 캠퍼스는 아시아에서는 최초로 중국 정부로부터 인가받은 합작대학으로 타 대학의 부러움을 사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학생들이 실제로 한 100명 정도가 그냥 중국이나 미국으로 가서 전액 지원을 받으면서 거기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학이 실제로 그 다른 대학 안에 그 외국의 캠퍼스를 가지고 있다.
네. 그렇죠.
굉장한 장점이에요. 괜히 글로벌 대학이라고 한 게 아니군요.
네.
자, 이 외에도 정말 많은 강점들이 있습니다. 화면으로 준비했습니다. 보시죠.
동서대학교는 세계로 뻗어나가는 글로벌한 대학으로 주목받고 있다. 미국과 중국의 캠퍼스를 설립한 동서대학교. 현지 캠퍼스에서 학생들은 전공은 물론이고 외국어 문화까지 자연스럽게 습득하고 있다.
네, 동서대학교는 자타가 공인하는 국제화된 대학입니다. 특히 G2에 해당하는 미국과 중국의 캠퍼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매년 100명의 학생을 보내서 1년 동안 수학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미국 호프국제대학 내에 캠퍼스를 세우고 중국 무한시 중남재경법정대학에 한중 합작대회를 설립하는 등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해 국제교류에 집중하고 있다.
동서대에는 다양한 국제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작년에 미국 SAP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현지 수업료, 항공료, 기숙사비 등 여러 가지 경제적 지원을 통하여서 저는 미국에서 편안하게 1년 동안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하여서 저는 국제화 시대에 발맞춘 글로벌로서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보다 쾌적한 면학 분위기 조성을 위해 민속도서관을 마련했는가 하면 동아리 활동을 지원하는 스튜던트 플라자 등 학생들의 편의를 위해 다양한 복지시설을 제공하고 있다.
우리 동서대학교 재학생 49%, 그러니까 2명 중 1명은 장학금을 받는데요. 이런 동서대학교만의 든든한 장학제도는 여러분들의 보다 안정된 학교 생활을 제공합니다. 또한 뉴 밀레니엄관, 글로벌 빌리지, 스튜던트 플라자 등 이러한 최첨단 시설들은 여러분들이 상상한 그 이상의 대학 생활들을 즐기시게 될 겁니다.
이처럼 동서대학교는 다양한 장학금 혜택과 수준 높은 교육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
기회의 통로가 되는 대학, 젊음과 열정이 넘치는 대학, 창의적 마인드가 가득 찬 대학, 가장 국제화된 대학, 바로 동서대학교입니다. 동서대학교 오셔서 BDAD, Before 동서, After 동서의 꿈을 실현하시기 바랍니다.
Before 동서, After 동서, BDAD를 캐치프레이즈로 내건 동서대학교. 글로벌한 동서대학교에서 원대한 꿈을 이뤄나가시길 바랍니다.
네, 뭐 수업료며 항공료며 이제 학생들의 발전을 위해서 정말 물심양면으로 돕다 보니까 학생들의 이 눈빛에서도요, 이 동서대학교 학생이라는 자부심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화면에서 나온 내용 이외에도 정부에서 지원하는 사업도 굉장히 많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
이 부분에 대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올해만 해도 부산 지역 사립대학에서는 유일하게 4년 연속 교육 역량 혁신 강화 사업에 선정되어 교육 내실화에 박차를 기하게 되었습니다. 아울러 5년간 산학협력 선도대학 육성 사업에 선정되어 지역 산업을 활성화하고 학생들의 취업을 안정적으로 뒷받침할 수 있는 체계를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매년 수십억씩 국고를 지원받게 됨으로써 대학 발전에 큰 날개를 달았다고 하겠습니다.
예, 저도 뉴스하면서 동서대학교 관련한 뉴스는 국고를 얼마를 지원받겠다, 이 프로젝트에 얼마를 지원받겠다, 이런 뉴스를 참 많이 읽었거든요.
네. 네, 저도 많이 봤었어요.
예, 예. 근데 최근에는 동서대학교 캠퍼스가 해운대에도 생겼다고 들었습니다. 이것도 좀 소개해 주시죠.
예, 해운대 센텀시티 영화의 전당 앞에 우뚝 선 지상 18층 연건평 15,000평 규모의 동서학원 R&D 타운입니다. 얼마 전에 전용 뮤지컬 극장에서 뮤지컬 공연도 있기도 했습니다. 입지 여건 그대로 부산시에서 전략적으로 육성하고 있는 영화 영상, 호텔, 관광 컨벤션 사업을 활성화하는 데 핵심 시설이 될 것으로 자부하고 있습니다.
예.
네.
이처럼 동과 서에 캠퍼스를 둔 대학이 바로 동서대학교입니다.
예, 동과 서에 캠퍼스를 둔 대학, 동서대학교.
네. 네. 네.
네.
처장님께서 아까 동서대학교는 학생제도, 장학제도, 그리고 학생 지원제도가 굉장히 잘 돼 있다고 자랑을 많이 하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예, 학생들이 안정적으로 학업에 전념할 수 있도록 다양한 장학제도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재학생 대비 49%의 장학금 수혜를 보이고 있고 신입생을 위한 장학금을 올해 대폭 늘렸습니다. 이는 부산 시내에서 최상의 수준이라 하겠습니다.
그리고 외지 학생들을 위해서 신개념의 기숙사인 글로벌 빌리지가 있고 원거리 통학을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서 울산, 김해, 창원, 마산 지역에 통학버스를 운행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앞서 이제 2명에 1명꼴로 장학금을 받는다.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데 그렇다면 졸업 후에 취업은 어떤지도 살짝 궁금하네요. 어떻습니까?
예, 뭐니 뭐니 해도 최상의 복지는 취업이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동서대학교는 다양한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면담을 철저하게 진행하고 있고 학생들의 취업 스펙을 관리하는 시스템을 확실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작년의 경우 취업률 61.9%로 졸업자 기준 나그룹에서 불경 취업률 1위, 전국에서 4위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그냥 얻어진 성과가 아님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취업 지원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실제로도 취업률을 굉장히 높게 구가하고 있는 대학교가 바로 동서대학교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잠깐 이렇게 얘기를 들었는데도 저도 다시 이렇게 공부를 해서 들어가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매력적인 학교인 것 같은데요. 동서대학교에 진학을 희망하는 학생과 그리고 학부모들 참 많을 것 같은데 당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예, 학생, 학부모 여러분, 선택의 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동서대학교는 학생과 학부모를 위한 대학입니다. 열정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여러분의 밝은 미래를 이뤄드리는 기회의 통로가 되겠습니다. 그리하여 동서대 오길 참 잘했다는 평을 듣겠습니다. 잘 가르치는 대학 동서대학교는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글로벌 시대 디올리안의 인재를 양성하고 있는 동서대학교를 선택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네.
아, 근데 학생들의 그 자신감만큼이나 앞서 본 교직원들의 자신감만큼이나 오늘 참 열정적으로 말씀 잘해주신 것 같아요.
네. 네.
자, 오늘 함께해 주신 동서대학교 하강진 입시관리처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